안녕, 내 이름은 배수지. 오늘은 우리 반 칭찬 스티커판을 보여줄게. 우리 반 친구들이 잘하는 일이 있을 때마다 선생님께서 이 별 스티커를 한 개씩 주시기로 하셨어. 그래서 우리 반 친구들이 열심히 모아서 이 판을 다 채우게 되면 우리 반에선 파티가 열릴 거야. 열심히 해서 스티커를 열심히 모아야지. 월요일은 우리가 지각을 안 해서 하나씩, 화요일은 줄을 잘 서서 하나씩, 수요일은 숙제를 다 해서 하나씩, 목요일은 공부를 열심히 해서 하나씩, 금요일은 청소를 열심히 해서 한 개씩. 총 5일 동안 우리 반 친구들이 사이좋게 5개씩 모으게 되었어. 우리 반 친구들 모두 칭찬 스티커를 5개씩 가지고 있어. 우리 반 친구들이 모두 27명이라고 했을 때 우리 반 친구들이 모두 힘을 모아서 모은 칭찬 스티커의 개수는 모두 몇 개일까? 안녕하세요. 영상에서 본 내용을 학습지로 함께 공부해 봅시다. 한 학생당 스티커를 5개씩 가지고 있습니다. 수진의 반 친구들은 총 27명이고요. 그랬을 때 스티커의 개수는 총 몇 개일까요가 문제입니다. 한 사람당 5개씩 총 27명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식으로 나타내면 5 곱하기 27이라고 나타낼 수 있죠. 5 곱하기 27을 수모형과 세로식으로 나타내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수모형을 봅시다. 색깔별로 지금 5개씩, 노란색은 총 20줄이고요. 빨간색은 총 7줄. 그러니까 5 곱하기 25를 모으는 종이로 나타내 보았습니다. 이때 20명이 모을 수 있는 스티커의 개수를 한번 알아봅시다. 20명이 5개씩 가지고 있으니까 식으로 나타내면 20 곱하기 5가 돼서 100개가 되죠.
그래서 100개가 있고 나머지 7명이 5개씩 또 가지고 있을 테니까 7, 5, 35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우리가 구하고자 했던 것은 총 27명이 5개씩 가지고 있는 것이었기 때문에 100과 35를 더해주면 되겠죠. 따라서 27명이 모을 수 있는 스티커의 개수는 총 135개가 됩니다. 이것을 세로식으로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5 곱하기 27을 세로식으로 나타내 보았는데요. 먼저 1의 자릿수와 곱해 보도록 합시다. 5 곱하기 7은 35니까 자릿수 맞춰서 35라고 적어주고요. 그 다음에는 5 곱하기 20을 해주면 5, 2, 10이기 때문에 0을 붙여서 100이 됩니다. 따라서 답이 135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 스티커를 한 사람당 5개씩 27명이 갖고 있을 때 5 곱하기 27을 계산하면 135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연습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. 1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 선생님이 간단한 그림을 먼저 그려놓았습니다. 7 곱하기 35를 먼저 계산해 보겠습니다. 먼저 여기까지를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. 여기는 7 곱하기 30만큼입니다. 여기 7 곱하기 30. 여기까지를 말하죠. 7 곱하기 30은 얼마죠? 7, 3, 21이니까 뒤에 0을 붙여주면 210이 됩니다. 다음으로 밑에 부분, 여기 부분도 한번 계산해 볼게요. 여기는 7 곱하기 5입니다. 그렇죠? 여기가 7이고 여기가 5만큼이니까 7 곱하기 5는 7, 5, 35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전체 7 곱하기 35만큼의 이 크기는 210 더하기 35를 해주면 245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그림으로 어렵게 구하지 말고 세로식으로 간단하게 한번 구해봅시다. 3 곱하기 43입니다. 먼저 1의 자리 숫자끼리 계산을 해주면 3, 3은 9입니다. 이건 3 곱하기 3을 한 결과죠. 그 다음은 10의 자리 숫자인 40과 3을 곱해줘 봅시다. 40 곱하기 3은 얼마죠? 4, 3, 10이니까 12를 적어주고 뒤에 0이 있으니까 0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. 자리값 순서대로 계산해주면 1의 자리는 9, 10의 자리는 2, 100의 자리는 1이 됩니다. 따라서 3 곱하기 43은 129입니다. 이렇게 자리값을 전부 다 나타내서 표현하는 방법도 있지만 우리는 받아 올림이라는 것도 배웠죠. 그래서 앞으로는 받아 올림을 사용해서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1의 자리 숫자끼리 계산합니다. 4 곱하기 9는 4, 9, 36이죠. 그래서 1의 자리 숫자에다가 6을 적어놓고 3을 10의 자리로 올려주도록 할게요. 그 다음 10의 자리 숫자인 2와 4를 곱하면 4, 2, 8이니까 여기다가 8을 바로 적으면 안 되죠. 여기 위에 올라와 있는 값과 더해줘서 적어야 합니다. 8 더하기 3은 11이니까 11 이렇게 10의 자리, 100의 자리에 맞춰서 적어주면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수지는 생일 파티에 온 친구들에게 한 사람당 초콜릿을 6개씩 주려고 합니다. 27명에게 친구들에게 주려면 몇 개의 초콜릿이 필요한지를 구해봅시다. 한 사람당 6개씩 총 27명에게 친구들에게 주려고 하니까 식을 쓰면 6 곱하기 27이라고 적을 수 있습니다. 이것을 세로식으로 나타내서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. 세로식으로 적으면 6 곱하기 27입니다. 먼저 1의 자리 숫자끼리 계산해 볼게요. 6, 7에 42죠. 2를 1의 자리 숫자에 맞춰서 적고 10의 자리 숫자는 위로 올려주도록 할게요.
6, 7에 40이니까 4는 이제 올라갔습니다. 그 다음 11자리 숫자인 2와 6을 곱해봅시다. 6이 12죠. 그래서 여기다가 10이라고 바로 적지 말고 위에 받아 올림한 숫자와 더해서 적도록 하겠습니다. 12 곱 더하기 4는 16이죠. 그래서 필요한 초콜릿의 개수는 162개가 됩니다.
선생님 클라쓰와 함께하는 바로수학 공부 시간이었습니다. 학습지를 차근차근 풀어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떠올려보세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